현재는 디젤차 위주로 하고 뭐 저희 샵의 비중 자체가 디젤차가 많이 큽니다.
많이
뭐 장점은 연비죠. 연비. 평균 연비가 가솔린은 10km 라고 가정하면 디젤은 한 15, 6km. 참고로 저는 가솔린 탑니다.
일단 그럼 <laughs>
<laughs> 안녕하십니까. 카브레인 TV를 운영하고 있는 석대표 석재찬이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정비를 얼마 정도 하셨?
저는 한 15년 정도 했습니다. 현재는 디젤차 위주로 하고 뭐 가솔린도 하지만은 저희 샵의 비중 자체가 디젤차가 많이 큽니다.
많이 하셔. 뭐
뭐 장점은 연비죠. 연비. 그거 하나면은 뭐 소비자분들도 다 이해하실 거고, 장거리를 많이 타시는 분이 계시면은 디젤을 추천해 드리고, 실질적으로 시내 주행 많다 그냥 잠깐 잠깐 탈 거다 그러면 차라리 가솔린 쪽으로 저는 추천해 드리는 편입니다.
정체 단점은
단점은 수리 비용, 소음이 시끄럽다. 일반 소비자분들은 유지관리 이런 것도 굉장히 힘드실 것 같고,
분 어떤 거?
최고 첫 번째가 연료 필터. 연료 필터는 저희가 추천해 드린 거는 1년에 한 번 겨울 오기 전에, 아니면은 매일 뭐 2만 킬로마다 꾸준하게 관리를 해 주셔야 되지 않나 싶. 디젤차에 굉장히 고가 부품들이 있고 중요 부품들이 있는데, 그 부품들이 전부 다 연료 쪽의 부품들입니다. 연료 쪽의 관리가 조금이라도 잘 안 돼버리면은 뭐 쉽게 생각하면은 이제 우리나라 현대기아차의 R 엔진이라든가 520D 엔진, 320D도 마찬가지겠지만, 그런 것도 연료 라인의 쇳가루가 굉장히 잘 돌기 때문에, 그리고 연료는 항시 충분히 채우신 상태에서 운행하는 걸 추천해 드리고, 소위 말하면은 기름 앵꼬 시킨다 하잖아요.
불났던 엔진은 네.
기름이 없어서 시동이 꺼지는 경우, 그런 경우는 정말 디젤에는 쥐약입니다. 연료하고 공기하고 혼합이 되면 시동이 걸리지 않습니다. 기름이 없다는 거는 연료 대신에 공기가 빨려 들어간단 말이거든요. 연료장치 고압 펌프라는 곳에 기름이 안 들어가고 공기가 들어가 버리면은 고압 펌프라는 데에서 윤활이 안 되거든요. 자기들끼리 막 마모가 됩니다. 쇳가루들이 이제 막 인젝터 타고 다시 돌고 돌고 연료 탱크로 가다가 다시 돌고 다시 돌고 이러면, 네.
그러면 이제 연료 필터 관리를 해야
주기적으로 정말 관리를 필수로 하셔야 될 거예요. 연비 차이는 굉장히 많이 납니다. 가솔린 2000cc, 디젤 2000cc를 봐도 평균 연비가 가솔린은 10km 라고 가정하면 디젤은 한 15, 6km. 장거리 운행할 거냐, 안 그러면 나는 그냥 출퇴근 잠깐 잠깐, 그런 비율을 좀 따져서 차를 구매하실 때 참고를 하셔야 되지 않나 싶어요.
동네 마실용으로 타는 거는 가솔린.
네, 그런 경우에는 디젤은 추천하지 않습니다.
아, 디젤 차를 고치시지만 추천하지 않는.
추천 안 해요. 정말 그러면은 모든 부품에 카본이 많이 쌓이고 그런 카본 클린도 저희도 많이 하는데, 장거리를 운행했는 차량보다는 시내 주행을 줄이는 차들이 빨리 막히고 빠른 고장률이 생기고요.
카본이 안 쌓이는 건가요?
예전에는 MPI 방식에서 엔진은 안 생겼어요. GDI 방식으로 바뀌면서 밸브 쪽에 카본이 쌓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것도 밸브 클리닝을 따로 해주셔야 될 것 같고, 디젤차는 그렇게 복잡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뭘 해줘야 돼요?
밸브 클리닝이라든지 인젝터 클리닝 그 정도만 해주셔도 충분할 것 같고요. 디젤차는 완전 연소란 게 불가능합니다. 연소 과정에서 끓음이 생기기 마련이거든요. 불완 연소가 조금이라도 생기기 때문에 그 끓음이 매연입니다. 시커먼 끓음, 그런 끓음을 대기 중으로 안 날려보내기 위해서 장치가 있는 게 DPF고, 휘발유는 그런 게 없습니다.
불을 붙여봐도 휘발유는 확 타버리는 그 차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네. 예, 맞아요. 그 차이다 보시면 돼요. 순수한 휘발유는 불을 딱 붙이면은 시커먼 끓음이 생기지 않습니다. 경유는 끓음이 생깁니다. 그 차이로 보시면 돼요.
정비를 했을 때 비용에 이제
네. 유지 관리 면에서만 말씀드리면은 디젤이 비용이 많이 나오죠. 가솔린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GDI 방식의 뭐 밸브 클리닝이라든지 뭐 인젝터 클리닝 그 정도만 해도 충분하는데, 디젤의 한 2분의 1 가격, 물론 뭐 업체마다 틀리고 다 틀렸습니다. 제가 정답은 아닙니다. 가격 면에서는.
네네.
<laughs> 참고로 저는 가솔린 탑니다.
그럼 <laughs> 그러면 이제 디젤차를 정비를 하시죠.
<laughs> 장거리 딱히 나갈 일이 없고 애들 뭐 통학하고 그게 다 하니까. 네. 이 영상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필수입니다. 꼭 부탁드립니다. 힘이 납니다. 고맙습니다.